자, 그러면 보자. 그래서 이 모형, 연구 모형의 작성 단계도 한 뭐 세 가지 정도의 단계로 보통 연구 모형을 갖다 작성하는데, 첫 번째 단계, 1단계가 뭐냐면 먼저 현상을 관찰해 가지고 주요 개념, 어떤 개념을 넣을지, 기존의 개념이 있는지 없는지, 없다면 새로운 개념을 만들어야 될지, 그지? 조작적 정의를 할지, 그지? 주요 개념을 식별해서 어떤 것을 독립변수, 즉 영향을 주는 것, 그지? 어떤 것을 종속변수, 영향을 받는 것으로 둘 것인가. 예. 인과관계에 있어가지고 어떤 것을 X라 두고 어떤 것을 Y라 둘 것인지, 그지? 예. 이걸 먼저 주요 개념을 식별하고, 그지? 영향을 주는 것과 영향을 받는 것, 요 관계, 주는 것과 받는 것, 요 관계 중요하죠, 그지? 자, 그 다음에 2단계, 2단계에서는 어떻게 합니까? 변수 간의 관계를 설정합니다. 즉, 변수와의 관계가 서로 이렇게 주고받는 관계인지, 상보적인 관계인지, 그지? 상호 보완적인 관계인지, 한쪽에서 주는 뭐 필요 조건인지, 충분 조건인지, 이런 관계들을 봐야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3단계에서는 어떻습니까? 위치를 선정합니다. 자, 위치는 보편적으로 우리가 이름 잘 알다시피, 뭐, 수학에서는 어떻게 합니까? 등호를 중심으로 좌변에 y가 있고, 우변에 x가 있잖아. 이렇게 해도 되고, 우리가 글로 적을 때 이렇게 해도 상관없습니다. 그지? 자, 그죠? 이거는, 자, y하고 x가 같다는 거고, 그지? 여기다가 만약에 어떤 관계를 가진다고 했을 때 앞에다 괄호해 가지고 function에 두도 되죠. 그지? X하고 y가 관계를 가진다. 그지? Y는 x의 함수이다. 또는 x에서 y 이렇게 표시되는 거고, 그지? 이렇게 표시 상관없습니다. 그지? 예, 다 똑같은 얘기입니다. 그지? 자, 그래서 보편적으로 독립변수 x를 먼저 적어주고 종속변수 y를 이렇게 적어주는 형태. 아, 물론 이게 싫으면은 이렇게 해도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해도 상관없습니다. 일반적으로 이렇게 많이 써왔다는 거지, 그지? 자, 이런 단계를 거친다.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연구모형의 형태를 한번 예를 들어서 한번 보자. 연구모형 형태를. 자, 보니까 예를 들어서 어떤 회사의 직원들의 직무 만족도 조사에 대한 조사 연구를 수행한다고 하자. 그래서 어떤 회사에서 어떤 일하는 사람들의 직무 만족도를 조사를 했습니다. 자, 했을 때 봅시다. 그러면 이런 직무 만족도에는 직무, 자기 일하는 일, 그지? 자기 하는 어떤 직위에서 하는 일, 이 직무에 대한 만족도에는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죠. 가령 뭐 보수 수준이라든지 월급, 복리 수준, 후생복리라든지 담당 업무 등에 대한 것들이 예를 들어서 자기 어떤 직무 만족도에 영향을 줄 걸로 상식적으로 생각되지. 자, 그러면 우리가 어떻습니까? 어떤 걸 X를 줄 수 있다? 요거를 갖다 뭐로 둡니까? X라 두고, 그지? X. 이거 직무 만족도에 뭡니까? 뭐가 영향을 줍니까? 보수 수준이 좋을수록 직무 만족도 높아질 거고, 후생복리가 좋을수록 뭐 만족도 좋아질 거고, 그다음에 담당 업무가 자기한테 잘 맞을수록 어떻습니까?
직무 만족도 놓겠죠. 그럼 요걸 뭐로 두고 X로 두고, 그지? 요걸 뭐로 둔다? Y라 두고 이렇게 하면 되겠지. 자, 그래서 이렇게 X, Y 정해지고 나면 그 다음에 대칭적 관계를 우리가 그려야 되겠지. 그지? 어떻게 하면 됩니까? 보수 수준을 X1, 그지? 후생복리를 X2, 뭐 X3. 이거 말고도 많을 건데 가장 핵심적으로 영향을 주는 세 가지 정도만 지금 잡은 겁니다. 그지? 그래서 사슬 방향을 이렇게 얘가 영향을 줄 거다. 어디에다가 직무 만족도 Y에 영향을 줄 거다 잡아주고, 그지? 요렇게 나타낸 걸 우리가 일반적으로 다이어그램이라고 그러잖아. 다이어그램, 그지? 그림으로 나타낸 거. 그지? 그램이라 그러고. 자, 이거보다는 좀 어떻다? 수식으로 간명하게 우리가 함수를 배웠으니까 얘를 갖다가 얘를, 노란색에 있는 얘를 간명하게 수식으로 나타내면 이렇게 되겠죠. 그지? 그지? Y는 뭐와 함수다? 관계를 가진다. 어떤 것과? X1, X2, X3와 관계를 가진다. 자, 요래 될 때 밑에 가로에 보통 이래 적어주죠. X1은 예를 들어서 뭐 보수 수준, x2는 예를 들어서 후생 복리 수준, 그다음 X3는 어떻습니까? 담당 업무, 이래 해가지고 각주를 보통 달아주죠. 이렇게. 그지? 이렇게 수식으로 나타낼 수 있다라고 합니다. 자, 이게 뭡니까? 연구 모형입니다. 그지? 연구 모형이고, 말로도 할 수 있고, 이렇게 그림으로도 할 수 있고, 이렇게 수식으로 나타낼 수 있다라고 하는 거. 자, 됐죠? 다음, 가설. 가설. 자, 가설은 어떤 것이냐? 이미 뭐 여러분들 잘 아는데, 통계에서 다 배웠을 거야. 그지? 가설. 두 개 이상의 변수 또는 현상 간의 관계를 검증 가능한 형태로 서술한 하나의 문장 또는 연구 문제에 대한 잠재적인 설명이다. 그지? 가설. 그러니까 가설은 뭐냐면 아직 확정되지는 않았잖아. 그지? 확정 뭐 되어 있을 수도 있어. 확정 안 된 것도 있고, 확정 만약에 되어 있다고 하는 것, 예를 들어서 뭐 이런 거잖아. 예를 들어서 이런 거잖아. 저번에 여러분들 수업 시간에 말했다시피 뭐 도시 거주자들의 일일 쓰레기 배출량은 예를 들어서 1kg, 평균 1kg일 거다. 이렇게. 1kg이라고 한다. 그지? 1kg 한다. 그럼 뭐뭐라 한다. 그지? 기존에 그렇다고 확인되거나 뭡니까? 주장되어 온 내용. 이런 것도 가설이잖아. 그럼 반대로 나는 1kg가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아니다 한다. 이것도 하나의 가설이죠. 그지? 자, 그런데 이거 구분해야 되겠죠. 기존에 계속 모든 사람들이 그렇다고 받아들이거나 인정하고 있거나, 예, 진실로 받아들이는 가설. 그게 우리가 뭐라 그럽니까? 귀무가설이라 그러죠. H0, 귀무가설, H0라고 그러고 이렇게 나타내고요.
아, 나는 좀 아닌 것 같은데 요새 사람들이 1kg보다 더 많거나 작을 것 같은데 1kg는 넘을 거야. 아니야, 1kg 작을 거야. 아무튼 간에 1kg는 아니라고 생각돼 하고 주장하는 사람도 있죠. 즉 귀무가설을 반박하는 가설이 있을 거 아니야, 그지? 주장이 있을 거야. 반박하는 주장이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그걸 뭐라고 하냐면 대립가설이라고 그러고 H1 이렇게 표시하거나 H0라고 구분하기 위해서, 또는 뭐라고 합니까? 뭐 HA, alternative, 그지? 대립, 선택적인 가설, hypothesis, 그지? 가설이라고 표시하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가설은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배운다고 통계학에 배웠는데, 여기에서는 뭐라고 합니까? 아무튼 간에 두 개 이상의 변수 또는 현상 간의 관계를 검증 가능한 형태로 서술한 하나의 문장 또는 연구 문제에 대한 잠재적 설명. 자, 설명이 되죠. 기존에 요거 주장했는데 나는 아니라고 한다. 이 연구 문제잖아, 그지? 내가 확인하고 싶잖아. 1kg인지 아닌지, 그지? 자, 그렇습니다. 자, 또 가설은 뭡니까? 과학적 조사에 의해서 경험적 검증을 거칠 것을 요구하죠. 그지? 과연 1kg인지 아닌지는 한 30명 이상을 대상으로 조사 무게를 재어보면 되겠지. 자, 그 다음 독립변수와 종속변수의 관계로 표현하거나 서술문의 형태를 취합니다. 그지? 방금처럼 이렇게 수식으로 이렇게 등으로 써서 나타내도 되고, 뭐 도시 거주민들의 뭐 쓰레기, 도시 거주민들의 쓰레기 뭐 일일 배출량은 뭐 1kg일 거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말로 이렇게 적을 수도 있습니다. 서술 형태로 적을 수 있습니다. 됐죠? 독립변수와 종속변수의 관계도 적어도 되고, 그지? 여러 가지로 우리가 나타낼 수 있다. 네, 이런 얘기고요. 그죠? 자, 방금 얘기했지. 뭐 변수 A와 B는 관련이 있다. 아니다, 관련이 없다. 이렇게 관련이 있다 하면은, 그러니까 있다고 한다. 뭐 있다고 한다고, A, B가 관련이 있다고 하더라. 그러면 귀무가설이 되는 거. 아니라 하더라. 나는 이거 귀무가설을 갖다가 반박하는 가설, 그걸 또 대립가설이라고 그러잖아. 그지? A, B와 관련이 있다는 게 아니라 한다. 그러면 대립가설이 되는 거고. 자, A가 높을수록 B도 높다. 높다고 한다. 아니다. A가 높을수록 B가 높은 게 아니라고 한다. 이렇게 반대로 청개구리로 가면 되지, 그지? 대립가설은 청개구리지, 그지? 그렇게 갈 수 있다. 자, 이런 식으로 된 게, 예, 가설이다, 가설. 그지? 아직까지 뭐 명확한 새로운 증거가 제시되기 전까지는, 그죠? 예, 참으로 받아들이지 않게 되지, 그지? 일반적으로. 사회는 웬만하면은 새로운 거를 갖다 받아들이기 싫어합니다. 왜냐면 기존에 했던 거 있잖아요. 계속 그걸 유지하고 싶어 하죠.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뭐 보수적이냐 진보적이냐 판단을 할 수 있죠. 자, 그 다음 됐고. 자, 가설의 기능. 그렇다고 하면, 자, 맞죠? 가설의 다음 가설의 기능. 자, 봅시다. 자, 가설의 기능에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이론을 검증한다. 이론을 검증한다. 맞죠?
기존에 맞다고 인정되어지는 이론을 우리가 귀무가설이라고 하고, 그걸 갖다가 반박하는 가설을 갖다가 대립가설 H1이라고 그러잖아. 그지? 그래서 이게 맞는지, 귀무가설이 맞는지 대립가설이 맞는지 검증하고 싶어 하잖아. 그죠? 이론의 검증, 즉 이론 그 자체를 직접 검증할 수는 없기에 이론으로서 사회 현상을 설명하기 위해서는 가설을 세워가지고 검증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론 제시. 예, 만약에 이론을 제시해가 우리가 뭐 귀무가설이 뭐 예를 들어서 평균 1kg다, 쓰레기 배출량이 아니다, 1kg가 아니다, 그지? 아니다. 평균 했을 때 만약에 증거 자료를 갖다 모아가지고 다 측정을 해보니까 1kg이 아니야. 그럼 어떻습니까? 네가 기존에 주장했던 이 내용은 잘못된 거야 라고 밟을 수 있잖아. 즉 새로운 이론을 주장할 수가 있죠. 그지? 1kg 아니라는 거. 자, 뭐 그럴 수 있잖아. 도시민들이 과거에는 1kg이었는데 아니 보니까 예를 들어서 뭐 쓰레기를 처벌을 강화한다든지 종량제 어떤 처벌 제도를 갖다가 뭐 강화한다든지, 맞죠? 봉투값을 크게 한다든지 이러니까 사람들이 어떻습니까? 쓰레기를 배출 안 하고 줄이려고 뭐 노력한다든지, 아니면 뭐 그와 상관없이 에이 화난다, 더 많이 배출하자, 뭐 이렇게 갈 수 있을 거 아니야, 그지? 새로운 이론을 갖다 제시할 수 있다는 거죠. 즉 검증된 가설의 결과에 근거해서 이론이 구성되기도 한다. 그럼 세 번째, 사회현상의 기술 및 지식 증가. 가설 검증 결과로 정보를 축적할 수 있죠. 새로운 정보가 생기지. 새로운 해석이 가능하잖아. 그 다음에 사회현상의 발생 원인에 대해서 연구자가 가지고 있는 지식이 증가되죠. 아, 이번에 내가 조사함으로써 아, 새로운 사실을 알게 되었다. 사람들이 행태가 옛날보다도 상당히 선진화되었다. 쓰레기를 상당히 가급적으로 분리를 잘하고 음식물 배출량도 많이 줄이려고 노력을 하고 있다. 뭐 이런 식으로 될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런 우리가 세 가지 가설의 기능, 세 가지 이론을 검증할 수 있고 이론을 제시할 수 있고 사회현상의 기술 및 지식 증가할 수 있다는 세 가지 어떤 기능이 있습니다. 자, 이해됐습니까? 자, 다음은 가설의 종류. 가설의 종류. 가설에는 미리 이미 좀 말씀을 다 드려버려 가지고요. 다시 한번 정리하는 차원에서 가설의 종류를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가설의 종류는요, 크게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연구 목적에 따른 분류가 있고, 연구 목적에 따른 분류가 있고, 하나는 통계적 검증 단계에 따른 분류입니다. 앞에서 제가 말씀드린 거는 통계적 검증 단계에 따른 분류였죠. 즉 뭐라고요? 귀무가설하고 대립가설로 나눠진다는 거죠. 그래서 귀무가설은 보통 이제 null hypothesis, 뭐 독일어로 하면 null 하면 제로잖아, 독일어로. 그러니까 hypothesis, 자, 귀무, 그러니까 귀 어디로 가느냐? 원래 없던 상태로 돌아간다. 원래대로 돌아간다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원래 기존에 받아들였던 대로 그대로 간다 이거죠. 새로운 어떤 증거 자료가 제시되기 전까지는 기존에 받아들였던 그 주장을 그대로 받아들인다는 겁니다. 자, 기존에 주장했던 내용을 그대로 받아들인다는 얘기죠. 그래서 Null hypothesis, 귀무가설 또는 영가설이라고 H0라고 표시합니다. 자, 기각을 목적으로, 일반적으로 기각을 목적으로 수립되는 가설. 항상 우리는 뭐 좀 더 사람들이 역사적 또는 시간적 단계, 사회가 변화 발전함에 따라 가지고 과거에 맞았던 것들은 현실에 새로 수정되거나 틀리게 되거나, 그래서 틀리게 돼서 뭐 수정해야 되거나 변경해야 되거나, 그죠? 이렇게 돼야 되잖아, 그지? 그래서 발전, 역사가 어떤 정반합으로 발전하잖아. 그래서 항상 기각을 목적으로 수립되는 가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대립가설과 논리적으로 반대 입장을 취한다. 그래서 형태는 예를 들어서 이런 식입니다. 예를 들어 뭐 남녀 공무원의 직무 만족도에는 차이가 없다, 차이가 없다, 차이가 없다, 그지? 변함이 없다. 이런 형식을 가집니다. 문장 형식은. 자, 그 다음에 대립가설은 뭡니까? Research hypothesis, 그지? 조사가설이라고 해가지고, 뭐 H0하고 구분하기 위해서 H1 또는 뭐 얼터너티브 약자를 써서 HA라고 표시합니다. 일반적으로 H1이라 많이 쓰죠. 그래서 일부러 일반적으로 이게 연구가설과 같아. 여러분들이 새로운 걸 갖다가 제시를 해가지고 좀 유명세를 타고 싶잖아. 그래서 새로운 걸 많이 주장하고 싶잖아. 기존에 거 좀 엎고 싶잖아. 그지? 예. 그런 게 뭐라고요? 대립가설, 즉 연구가설입니다. 즉 연구 문제에 대한 잠정적 해답이고, 그죠? 잠정 확정되기 전에 잠정적 해답이고, 연구자가 제시한 가설이고, 즉 연구자가 궁극적으로 밝히고 싶은 내용이죠. 아까처럼 쓰레기가 과연 1kg인지 아닌지, 그지? 이거고요. 예를 들어서 반대로 요래 되죠. 대립가설하고는 반대로 요래 되죠. 반대로 남녀 공무원의 직무 만족도에는 차이가 있다와 같이 뭐뭐시 있다 형식이 됩니다. 그지? 우스갯소리로 뭐 귀무가설은 이렇게 할 수 있다. 뭐뭐라 카더라, 뭐뭐라 카더라. 그러면은 뭐뭐라 카더라가 아니라 카더라. 귀무가설은 뭐뭐라 카더라, 카더라 경상도식으로. 그러면 대립가설은 뭐뭐라 카더라가 아니라고 카더라. 그지? 그지? 하더라죠. 하더라. 카더라가 아니고. 이렇게 뭐 <laughs> 우스갯소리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고요. 그 다음에 연구 목적에 따른 분류. 기술적 가설과 설명적 가설이 있는데, 현상의 정확한 기술, 즉 사실을 밝히는 것을 목적으로 하는 가설. 그죠? 예를 들어서 이런 거겠지. 뭐 고등어를 많이 먹는 사람들은 잘 늙지가 않더라. 노화가 잘 일어나지 않는다. 뭐 이거 뭐 좀 밝히기 좀 어렵잖아. 뭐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비가 많이 오면은 뭐 고등어 어획량이 줄어든다. 뭐 이런 거, 뭐 이런 것들 뭐 할 수 있을 거고, 사실을 밝히는 것을 목적으로 하는 가설, 이런 형식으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뭐 설명적 가설, 인과관계를 규명하기 위한 가설, 그지? 예를 들어서 뭐 아이스크림 많이 먹으면 배가 아프다, 뭐 이런 것들 있잖아. 맞죠? 이런 것들이죠. 뭐 인과관계가 분명하게 나타나는 가설, 설명적 가설이라고 합니다. 뭐 기술이라는 말은 뭐 테크놀로지가 아니죠. descriptive라 그랬지, 그지? 있는 그대로 나열하는 가설. 여러분들 문장을 보면 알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걸 갖다 그림으로 나타내면 이렇습니다. 가설에는 두 가지가 나눠지고 연구 목적과 통계적 검증 단계에 따라서 나눠지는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많이 쓰는 게 통계적 검증 단계에 대한 가설이죠. 귀무가설과 대립가설이고, 이 귀무가설과 대립가설의 어떤 문장 형식이 어떻다? 이 기술적이냐 또는 설명적이냐, 뭐 이런 어떤 문장 형식을 띈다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자, 좋습니다.